자, 문제 다 풀었지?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체크한 부분, 여기 선생님 체크한 문제들만 있어요. 그것들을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오 번. 전개도를 접어가지고 육각기둥을 만들 수 있냐 없냐 물어봤어요. 딱 봤더니 각기둥의 전개도인데 밑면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몇 각기둥입니까? 육각기둥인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밑면이 같은 면에 있어요. 그래서 얘를 같이 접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 두 개가 겹쳐요. 그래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종이에다가 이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봐가지고 한번 직접 만들어 보세요. 그럼 겹쳐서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다음 육 번 넘어갑시다. 이 각기둥 몇 각기둥입니까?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삼각기둥이 되겠지. 자, 높이를 잴 수 있는 모서리를 모두 몇 개인지 물어봤어요. 높이, 삼각기둥에서 높이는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뭐가 있어요? 얘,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총 몇 개? 세 개 되겠지. 다음 넘어가서 구 번 봅시다. 밑면의 모양이 왼쪽과 같은 각뿔의 이름을 찾아서 쓰세요. 밑면이, 각뿔도 마찬가지, 각뿔의 이름은 밑면의 모양에 의해서 결정된다 했었죠. 몇 각형이에요? 오각형이니까 오각뿔. 얘는 몇 각뿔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각뿔 이렇게 되겠네요. 자, 다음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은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전개도를 적으면 어떤 도형이 될까? 딱 봤더니 각뿔의 전개도입니까? 각기둥의 전개도입니까? 음, 밑면이 지금 뭐야? 이것과 이것이 지금 밑면이 되겠죠? 사각형이네. 몇 각기둥? 사각기둥. 자, 전개도를 접었을 때 어디와 맞닿는 선분? 선분 디귿 리을 얘랑 맞닿는 부분을 찾으세요 라고 말을 했네요. 어디가 맞닿을까요? 한번 생각을 쭉 해보니까 아, 이 부분이랑 맞닿겠구나. 잘 모르겠으면 종이 대가지고 한번 직접 만들어 보면 닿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선생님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여기 접어서 올리고 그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이 따라와서 얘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선분 뭐라고 하면 됩니까? 키읔, 치읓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면, 기역, 니은, 피읍, 히읗. 면, 기역, 니은, 피읍, 히읗을 찾아보니까 어디가 될까요? 일단 지우고, 자, 면, 기역, 니은, 피읍, 히읗 얘가 되겠죠. 얘와 수직인 면은 모두 몇 개냐 물어봤어요. 자, 이 얘는 지금 밑면이지. 밑면에 수직으로 만나는 면은 뭐가, 뭐예요? 그치, 옆면이 되겠죠? 옆면이 몇 개나 물어본 거예요. 옆면 몇 개야? 그렇지, 네 개 해주면 되겠지.
자, 십사 번 봅시다. 밑면과 옆면의 모양이 모두 삼각형인 입체도형 이름을 쓰라 그랬어. 어, 일단 밑면이 삼각형이래요. 옆면도 삼각형이려면 각기둥은 우리가 옆면의 모양이 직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안 되겠죠. 옆면이 삼각형이려면 이렇게 뭐가 됩니까? 사, 아니 삼각 뿔이 되겠죠. 십오 번 밑면의 모양이 오른쪽과 같은 각기둥의 꼭지점 물어봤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각기둥이 되겠죠. 칠각기둥의 꼭지점. 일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밑면에 일곱 개. 근데 이 밑면과 똑같은 면이 한 개가 더 있지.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몇 개 있어요? 일곱 개가 있겠죠. 총 꼭지점은 열네 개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다음에 십육 번 봅시다. 다음 중 오각기둥에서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물어봤어요. 자, 기역 꼭지점의 수. 오각기둥이기 때문에 밑면의 모양이 뭐예요? 오각형이 되겠죠. 자, 밑면이 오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거와 똑같은 면이 하나 더 있지. 꼭지점이 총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거기다 곱하기 이를 해주니까 열 개가 되겠죠. 자, 면의 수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면의 수는 일단 밑면 두 개 더하기 선생님이 옆면의 개수는 뭐랑 똑같다 그랬어? 밑면의 모양의 개수랑 똑같다 했었죠? 밑면이 오각형이기 때문에 옆면도 다섯 개, 즉 일곱 개의 면이 있겠죠? 다음 디귿, 모서리의 개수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모서리의 개수는 일단 밑면의 모서리의 개수가 다섯 개 있고요. 똑같은 합동이 밑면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다섯 개 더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 옆면을 받쳐주는 모서리 개수도 몇 개 있을까요? 다섯 개. 즉 오 곱하기 삼 해서 총 열다섯 개가 있겠죠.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디귿이 되겠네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부분은 선생님이 다 할 거니까 자기가 틀린 부분만 골라서 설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보도록 합시다. 입체도형 한 개를 그려보세요 그랬어요. 밑면은 다각형이고요. 옆면은 모두 삼각형. 어, 모두 삼각형이라니까 각뿔이 되겠네요. 근데 몇 개래? 여섯 개래. 어허, 우리가 아까 복습 영상에서 각뿔의 옆면의 개수도 마찬가지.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랬어? 그렇지. 밑면의 모양에 의해서 결정된다 했었죠. 자, 밑면이, 옆면이 여섯 개래요.
그러면 밑면의 모양은 여섯 개가 나오려면 육각형이 돼야겠죠? 아하, 밑면이 육각형인 각뿔은 우리가 육각뿔이 되겠지. 육각뿔 여기다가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구 번 봅시다. 이거는 넘어갈게요. 방금 한 거랑 똑같으니까. 자, 이십 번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보자. 삼각기둥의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라고 말했네요. 일단 밑면, 전개도를 그릴 때는 밑면을 먼저 그려줘야 됩니다. 밑면이 지금 뭐야? 얘와 얘가 되겠죠. 자, 밑면 한번 그려봅시다. 밑면이 오 센티미터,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도 해주고요. 오, 사, 삼. 자, 그 다음에 이거에 딸린 옆면도 한번 그려줄게요. 높이가 지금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센티미터 그려주면 되겠고, 자, 선생님은 여기다가 마주보는 걸로 민-, 옆면, 옆, 밑면을 하나 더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주고 직각 표시까지 해주고. 자, 지금 밑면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옆면은 몇 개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세 개가 나와야겠죠. 자, 그럼 여기 옆에 이 윗부분, 이 윗부분은 몇 센티미터로 그려야 될까요? 당연히 삼 센티미터로 그려야 되겠죠. 선생님 왜 삼 센티미터로 그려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이 부분은 어디랑 만나는데? 밑면에 요 삼 센티미터와 만나기 때문에 삼 센티미터가 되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사 센티미터와 만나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로 그려주면 이렇게 전개도가 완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보자. 꼭지점이 열 개인 각뿔이라 그랬어요. 여기까지 끊어서 봅시다. 꼭지점이 열 개인 각뿔. 자, 우리가 각뿔을 한번 생각해 보면 각뿔의 꼭지점의 개수는요, 밑면의 꼭지점 수 더하기 맨 위에 있는 모여, 모든 모서리가 모여있는 각뿔의 꼭지점의 수랑 각뿔의 꼭지점 수, 이렇게 했더니 열 개가 나왔다 이 말이죠. 각뿔의 꼭지점은 몇 개예요? 한 개죠. 그래서 밑면의 꼭지점 수가 몇 개예요? 아홉 개가 되겠지. 아, 밑면의 꼭지점이 아홉 개라는 말은 몇 각형? 구각형이라는 말이죠. 즉, 이 각뿔은 구각뿔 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모서리 수는 각뿔은 모서리 수가 구 곱하기 이가 되겠죠? 면의 수는 밑면 더하기 옆면의 개수 아홉 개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봅시다. 사각기둥의 꼭지점 수와 가 같은 각뿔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사각기둥의 꼭지점 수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네요. 사각기둥 잠깐 그려가지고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각기둥 꼭지점 수 하나, 둘, 셋, 넷. 사각형이니까 밑면의 꼭지점 수 네 개. 거기다 그게 밑면이 두 개니까 곱하기 이까지 해서 여덟 개가 되겠죠. 어떤 각뿔이 꼭지점 수가 여덟 개래요. 그러면 각뿔의 꼭지점 한 개를 제외한 칠, 일곱 개가 바로 밑면의 꼭지점 수가 되겠죠. 몇 각뿔일까요? 그렇지, 칠각뿔. 칠각뿔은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각뿔이, 칠각형이 있고요. 이거를 다 모아주면 칠각뿔이 완성이 되겠죠. 총 몇 개가 있을까요? 밑면에서 일곱 개. 그 다음에 이 밑면의 꼭지점을 다 연결해 주는 거. 선인 선분이 총 몇 개 있을까요? 일곱 개. 즉 곱하기 이 해줘서 열네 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이십사 번은 한번 쉬우니까 풀어보고요. 다음에 이십오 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합시다. 자, 오른쪽은 모서리가, 모서리, <laughs> 모서리, 모서리가 열여섯 개인 각뿔의 옆면이다 라고 말했네요. 여기까지 끊어서 볼게요. 어떤 각뿔이 있는데 모서리 개수가 열여섯 개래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각뿔은 모서리의 수 어떻게 해요? 어떻게 구해요? 모서리의 수? 그렇지. 밑면 모서리 수 곱하기 이 한 게 바로 각뿔의 모서리 수였었죠. 그게 열여섯 개라고 하니까 밑면의 모서리 수가 몇 개예요? 여덟 개다. 아, 밑면 모서리 수가 여덟 개면 밑면은 몇 각형이라는 말이에요? 팔각형이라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이 각뿔은 몇 각뿔? 팔각뿔이구나. 이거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팔각뿔의 옆면은 모두 합동이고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고 그랬어요. 이 각뿔의 밑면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라고 말했어. 자, 일단 우리는 이건 팔각뿔이라는 걸 알고 있네요. 팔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형에다가 각뿔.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밑면의 둘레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옆면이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 옆면 하나하나가 다 이등변 삼각형에다가 합동이래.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에서 뭐만 알면 돼요? 이 부분만 알면 되겠지. 몇 센티미터입니까? 육 센티미터. 이 육 센티미터가 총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육 센티미터 곱하기 여덟 개 해가지고 사십팔 센티미터다. 여기까지 이해를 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자, 모르는 거 있으면 영상을 봐도 모르겠다 싶은 건 선생님한테 따로 아, 연락을 해가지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오늘도 공부 열심히.